우와, 크다.
네네, 이게 이제 노멀 수컷입니다.
얘네가 진짜 원시 도마뱀 중 하나죠.
네네.
오.
네. 얘는 진짜 순해서 얼굴만 줘도 화 안 내요. 네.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이 독 있는 생물들은 철저하게 규제가 필요해서 이 친구들은 그래도 사이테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다가오는 3월 1일, 2일 이 양일 동안 제가 부산에서도 파충류 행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에도 많은 파충류 마니아분들이 계신데 드디어 처음으로 부산에서도 행사를 진행하게 됐고요. 최근엔 대만에 있는 이제 파충류 업체 대표님들께서 많이 방문을 주시고 계신데 지금 이번 대만 미팅을 통해서도 더욱 많은 바이어들이 한국을 방문할 수 있도록 열심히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해서 한국의 파충류 시장을 훨씬 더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지금 여기는 경기도 안성에 있는 어떤 한 공업단지 같은 곳인데 여기에 오늘 제가 온 이유가 초대를 받았어요. 되게 좀 신기한 친구 번식에 성공하셨다 해가지고 지금 저희 사장님 나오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여기 뭐예요? 아, 반도체 회사예요?
네, 이 친구부터는 이제.
오, 근본 포스터. 아무튼 처음 뵙겠습니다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몇 번 행사장에서 뵙긴 했었는데 간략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일단 저는 경기도 안성에서 이제 뭐 비주류, 모니터, 막 독도마며 좀 전문적으로 사육하고 있는 바라누스 코리아 대표 고경관이라고 합니다.
바라누스가 이제 모니터 왕도마뱀들의 이제 학명 앞부분이죠.
네, 맞습니다.
대형 도마뱀들인데 이런 친구들의 그 앞 학명에 들어간 이 바라누스거든요. 이렇게 모니터라고 해서 약간 거대해지는 애들이잖아요. 얘는 그 중에서 좀 작게 자라는 에키 모니터.
네, 맞습니다. 여기가 전부 다 에키모니터 사육장들이에요.
우와,
이제 완전 레드 에키모니터들만.
제가 에키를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여기만 왔구나.
네, 한 50마리 정도 있습니다.
50마리요?
네, 이쪽도 다 에키모니터들이고.
이때 애기들 많이 태어나나요, 번식?
네, 지금 올해 이제 시즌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저희 더주도 좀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네. 아, 네. 이제.
이 에키 모니터가 그거잖아요. 호주에 사는 도마뱀이죠?
네, 네, 맞습니다.
이 모니터 중에서도 되게 작게 자라는 종이고.
네네, 열으셔서 보셔도 돼요.
한번 봐도 돼요?
네.
오,
이 친구가 좀 퀄리티가 좀 그렇게 이 친구 좋은 편은 아니고 레드 에키긴 한데 남들은 이쁘다고 했지만 제 승에는 좀 덜 차는.
이 모니터들이 원체 크게 자라도 유명한데 이 에키 모니터는 그 중에서는 좀 작게 자라고 또 온순한 편이잖아요.
네. 그쵸. 거의 tame을 굳이 안 해도 될 정도로 순한 애들이긴 해죠.
또 이 신기한 게 번식이 좀 잘 돼가지고 분양 금액이 조금 내려왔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쪽은 이제 오늘 제가 다흑 사장님 초대한 가장 이유 중 하나가 이거 자랑하고 싶어서 이제 헬로데르마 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헬로데르마에서 막 이제 독도마뱀들만 모아놓은 사육장들이거든요. 네.
오, 이 독도마뱀이 이제 제일 대표적으로 알려진 게 힐라몬스터, 그 다음에 이제 bearded였죠?
네. 네, 맞아요.
Bearded lizard였나요?
네, 맞습니다.
얘네가 이제 어디 사는 애들이죠?
이제 힐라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남부 쪽에 많이 서식하고요.
네.
그리고 beaded lizard 같은 경우는 이제 멕시코부터 시작해서 남미 쪽까지 좀 어느 정도 서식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좀 드넓게 분포하는.
네네.
그래서 힐라몬스터는 이 꼬리랑 머리랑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둥글둥글하면 bearded는 좀 날렵하게 생겼잖아요.
네, 좀 더 체형이 길게 생겼죠.
오, 근데 이 친구들이 드디어 국내에서 거의 그 프로분이랑 같이 해가지고 첫 번째로 번식을 성공하셨다고.
네, 맞습니다.
아, 이 부산의 프로분에서도 번식을 성공했는데 또 여기서도 성공을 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1월 말에 해칭했고요.
네.
푸르분 대표님 측은 이제 어저껜가 그때 나왔다고 올리셨더라고요.
아, 이거 견제하는 거죠?
아닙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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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또 잘.
<laughs> 일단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얘네 네, 만지실 수 있어요?
성체 먼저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이 친구 같은 경우 제가 두 클러치가 브리딩이 됐어요.
네.
이제 일단은 노멀 개체고요.
우와, 크다.
네, 이게 이제 노멀 수컷입니다.
야, 얘네가 진짜 원시 도마뱀 중 하나죠.
네네. 그리고 모니터랑 보르네오 earless 모니터, 걔네랑 이제 공통조상에서 파생된 애들이라 습성도 많이 비슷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오. 이제 보르네오 earless monitor라고 우리 편집자님 여기 띄워주실 건데, 이 친구는 이제 약 보르네오 섬에 살면서 눈도 거의 퇴화하고 물속에 살면서 지렁이 먹고 사는 자그마한 모니터 도마뱀인데, 걔네하고 오.
네. 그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면 그래서 외형적인 것도 약간 비슷비슷한 부분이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네가 한 가지 특징이 독도마뱀이라 해서 이 이빨에 독이 있는 거죠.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아래턱 부분에 독샘이 존재해요.
네. 오.
그래서 아래턱 전체에 독샘이 존재하다 보니까 이렇게 씹을 때 이제 독이 주입되는.
물려서 제가 알기로는 사망한 사례가 없는 걸로 아는데, 대신에 옴팡지게 아프다고.
네, 없습니다. 네, 저 저번 주에도 한번 물렸어요.
어때요, 느낌이?
그냥 좀 작열감 좀 있고 붓고 좀 아픔, 고통?
네.
아픈? 아, 이거 자는 겁니다. 아, 이거 보고 싶게 계시길래.
뭐지? 저 죽은 건가 했는데.
예, 예, 누워서 이렇게 자는 것도 약간 가끔씩 그래도
근데 저 bearded 엄청 싸나운 애들만 봤거든요?
이 친구는 이제
저 유럽에서도 얘네들 그거 성격이 완전 박살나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순하네요.
오히려 얘네들이 좀 크면 커질수록 순해지는 것 같아요.
야, 미간 사이가 멀구나.
예.
만져봐도 되나요?
아, 네, 만지셔도 됩니다.
아, 물릴 것 같은데?
아, 절대 물리지 않습니다.
아, 네, 이런 말 했을 때 진짜 옛날에 몇 번 쫓겨봐가지고. 우와, 돌기가 장난 아니네요.
예, 그래서 bearded들이 저희 한국말로 하면 구슬도마뱀 이렇게 부르는데.
오, 와, 이 힐라몬스터는 꼬리가 동그랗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얘는 확실히 길쭉하네요.
네, 옆에 힐라도 있어요.
힐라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네.
오,
네, 좀 더 약간 짤뚱한 체형을 갖고 있죠.
아, 얘 바로 물겠다.
네, 얘는 저도 tame 안 돼서 전 무조건 장갑끼고 만집니다.
아, 이 빨간 무늬의 패턴이 훨씬 많네요.
네, 좀 더 화려한 색감을 갖고 있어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이 독도마뱀 계열은 국내에서 수입이 되는 건가요?
Bearded. 네. 일단 저는 다 얘네들은 전부 다 합법적으로 들어온 개체들이고, 지금은 뭐 막혔다는 얘기가 좀 있긴 했어요. 그때 저 이거 마지막 수입해 주셨던 분도 이제 더 이상의 수입은 어려울 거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아, 이게 사이테스니까 그래서 가능했던 건가 보네요.
네. 네, 얘는 이제 사이테스여가지고 정식 서류가 다 발급받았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들어온 개체입니다.
아, 밀렵이 아니다 이거죠?
네네.
야, 힐라몬스터는 또 가까이서 보니까 얘는 박력이 좀 덜하긴 한데 뭔가 둥글둥글한 게 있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오, 힐라도 저 친구가 다 자란 건 아니잖아요.
네, 좀 더 클 겁니다. 이게 준성체 막 진입한 개체들이라, 네, 훨씬 더 좀 더 bearded만큼은 아니어도 좀 더 크게 자랍니다.
야, 밑에 있는 비디도 엄청 크네요.
네, 이 친구가 저 처음 키운 bearded, 이름은 초롱이라고 해요. 얘는 진짜 순해서 얼굴만 줘도 화 안 내요. 예, 제가 완전 어렸을 때부터 계속 쪼물딱거리느라.
네.
솔직히 저는 독보다는 얘네 이빨이 더 아픈 것 같아요.
아,
예, 얘네 이빨이 거의 크로커다일 모니터처럼 엄청 길고 뾰족하게 나 있어요.
물리는 치악력에 대한 그 고통이 더 클 것 같아요.
약간 절지류한테 물린 거랑 느낌 비슷한가요?
저 약간 사진 같은 거 보면 호그노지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아, 땡땡 붙는 느낌.
네, 네, 붓고 좀 아프고 물려도 보통 하루 정도면 다 괜찮아지더라고요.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이 독 있는 생물들은 철저하게 규제가 필요해서 이 친구들은 그래도 사이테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약간의 접근이 어렵다는 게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저도 미성년자에게는 되도록이면 분양 안 하려고 하고 무조건 방문 입양을 제일 하시라고 일부러 제일 막.
그래도 이 독사하고는 다르게 얘네가 사망 사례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도 애들이 개체수가 꽤 많네요.
네, bearded 9마리 있고.
얘네는 완전한 육식인가요?
네, 어렸을 때부터 아예 그냥 쥐만 먹어요. 곤충에는 반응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신진대사가 빠르지가 않죠? 좀, 아, 그럼 어쩌다 하나씩만 먹은 거예요?
네, 좀 많이 느린 편입니다. 네.
아, 그러면 한번 태어난 새끼들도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이거,
이 친구들이 다 렉사에서도 충분히 사육이 가능하다 해가지고.
아, 이게 새끼가 꽤 크네요.
네, 꽤 크게 나와요. 그리고 이 친구가 블랙 라인.
까만 게 많으면 블랙 라인이고, 까만 게 별로 없으면 노멀인 거고, 빨간 게 많으면 레드 라인인 거고.
네. 아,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미국의 그 Reptile Super Show 가면은 얘네들 많이 분양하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오히려 미국이나 그런 데가 얘네들에 대해서는 더 활발하게 돼 있어가지고.
신기해요. 유럽이나 미국은 이 독사에 대해서는 되게 엄격한데 이 힐라몬스터나 bearded에 대해서는 그렇게 막 크게 규제 안 하는 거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얘네들은 크게 문제는 안 된다 이런 느낌으로 키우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애들이 그리고 거의 물릴 일도 거의 없는 게 애들이 좀 많이 느려가지고.
물렸다면서요?
아, 그거는 제가 치우다가 잘못 방심해가지고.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이때부터 쥐를 먹어요?
네, 네, 핑키 지금 2마리씩 급여하고 있어요.
핑키. 아, 그렇구나.
네.
이거 건드려도 물려나? 물겠다. 얘는 무는 애다.
<laughs> 이런 식으로 받쳐줘서 하면 절대 안 물어요.
오.
네.
그래서 아무튼 이 bearded가 국내에서 번식했다길래 신기해서, 얘네가 사실 번식 난이도가 그렇게 막 마냥 편한 종은 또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게 저도 처음에 얘네 번식하려고 했었을 때 해외 breeder들한테 약간 자문을 많이 구했어요. 암수구별에 대해서 일단 먼저 팁을 물어봤는데 하는 대답이 암컷이면 알 나요, 수컷이면 수컷 나요. 이미 외형적인 구분부터 제대로 구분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breeder들도 약간 조롱하듯이 그냥 그런 거 물어보면 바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조롱하듯이.
아, 그래서 암수 구분이 좀 어려운 종이다.
네, 힐라몬스터 같은 경우는 번식 자료가 많거든요.
네.
근데 bearded lizard 같은 경우는 번식 자료가 진짜 없더라고요.
그럼 몇 마리가 태어난 거예요?
지금 14마리 태어나가지고 이제 몇 마리는 이제 분양 갔고 지금 분양 가능한 거 딱 4마리 남았습니다.
아, 여기가 이게 인큐베이터구나.
네, 여기서 incubating 다 돌렸었고 지금은 다 비어있어요.
네.
이제 애키들 시즌 들어가면 이제 애키들로 또 꽉 찰 예정입니다.
오, 파충류 키우는 사람들은 이제 항상 이게 대형 인큐베이터가 있는데 이제 그 개체에 따라서 이제 알을 낳는 시즌이 다 달라요.
네.
그래서 나오면 이렇게 다 인큐베이터에 넣어놓고서는 태어나면 다 꺼내서 분양하고 수출도 하고, 네, 모두가 이제 하는 그런 파충류 사업자들의 일이죠.
네.
이 모니터 도마뱀들이 확실히 지능도 높고 키우다 보면 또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번식하기도 좀 까다롭긴 하지만은 했을 때 성취감도 크고. 얘는 이제 알 가졌나요?
아니, 이제 합사를 막 시작해가지고 이제 아마 이제 지금 열심히 mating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다른 모니터도 일단 볼 수 있을까요?
이제 Varanus primordius.
호주종이죠, 얘도.
네, 맞습니다.
이 파충류의 왕국이라고 하면 호주거든요. 호주에 있는 파충류들이 인기가 다 많고.
네. 이게 다 자란 성체입니다. 모니터 작은 종으로는 그냥 3, 4위 하는 애들이에요. 작은 순수로는. 그 몸 체형도 그렇고 아무튼 좀 더 슬림해가지고 네, 확실히 보여요.
네.
눈앞에 차이가.
야.
그리고 좀 한국에서 이제 많이 보기 힘든 애들 중 하나인데 이제는 blackhead monitor라고 불리는 이제 호주 소형 모니터예요.
아, 옛날에 그 유럽에서 이제 한 번씩 들어왔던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얼굴이 이렇게 약간 얄쌍한 애들이 snakehead라고 부르죠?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사바나 모니터처럼 머리가 이제 덩치 큰 애들이 이제 박스 헤드고.
네, 맞습니다.
오.
이게 또 재밌는 게 어렸을 때는 머리가 주황색인데 커지면서 이게 검정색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게 또 매력입니다.
아, 이 모니터들 많이 모으기 힘들어가지고 국내에서 이제 모니터들 많이 하신 분이 많지가 않은데.
소형 모니터 중 하나인 킴벌리 락 모니터입니다.
야, 김벌리랑
네, 지금 여기 한 마리 지금 데리고 있는데.
얘네 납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머리 진짜 얇다.
네, 약간 고급지게 생겼습니다. 약간 귀족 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네 막 도마뱀 아니면 벌레 이런 거 먹잖아요.
네, 맞습니다.
쥐 잘 안 먹죠?
네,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왜 어쩌다가 이렇게 대형 종들을 좋아하시게 됐대요?
원래 모니터를 좀 많이 했었어요, 제가.
네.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많이 많아지기도 했고, 지금 한국에는 이런 비주류 동물들을 하는 샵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잖아요. 지금 그러면 내가 나라도 이렇게 해서 비주류에 다시 붐을 좀 일으키고 싶다. 그래서 행사도 많이 나가고 많이 보여드리려 하고 다시 한번 모니터의 전성기를 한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과거 약간 마초들의 시대.
그쵸?
네,
낭만의 시대. 이쪽은 이제 대형 모니터들 다 있거든요. 이제 water monitor, black throat monitor, mangrove monitor, Argus monitor.
워터 모니터는 이제 코타키나발루 많이 가신 분들이, 아니면 방콕 가신 분들 보면은 물가에서 헤엄치던 그 도마뱀 있잖아요. 그게 얘입니다.
네, 얘는 혀 잡아도 얌전히 있어요.
오,
그 정도로 순한 애라.
얘네가 다 크면은 코모도 드래곤 다음이죠?
네, 개인 사육 가능한 도마뱀 중에 두 번째로 제일 큰 친구죠.
아, 제일 큰 게 뭐예요?
제일 큰 게 워터, 그 다음에 croc.
워터. 아, 그쵸.
네, 콩콩이라고. <laughs> 이 친구도 사람 보는 거 좋아해서 행사 때 보면 애기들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네, 지나다니는 거 보고.
아,
수산시장 같은 데에선 이 친구들이 그 찌꺼기를 다 처리해준다고.
그쵸, 그쵸.
네, 네, 네.
생선 머리 막 이런 거 버리면 다 먹잖아요.
그래서 나름 공존의 관계가 아닐까.
오, 얘네가 tripoding이라 해서 뒷발이랑 꼬리를 버티고 이제 일어서거든요. 앞다리를 들고 일어서는데 그게 진짜 공룡이잖아요.
네, 그쵸. 그게 가장 큰 이종의 매력이죠.
얘가 black throat이요?
네, 이 친구 나이 되게 많은 친구입니다. 이제 11살 됐어요.
11살. 아, 연로하시네.
네,
저 구독자님 중에서 케냐 사신 분인데 케냐 그 밭에서 얘가 잡혔더라고요. 얘네도 엄청 크게 자라는 애들이라서.
네, 맞습니다.
지능도 높고 얘네는 약간 사바나랑 이 throat monitor들은 좀 지능이 있다고 하잖아요. 유일하게 훈련이 되는 도마뱀이라고. 알거스는 워낙 이뻐서 인기는 많긴 한데 이 친해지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먹이 반응이 좋다 보니까 사람을 무는 경우도 많아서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리긴 조금 어렵죠. 이렇게 운영하시려면 먹이값이 진짜 많이 들겠어요.
네. 저 한 달에 한 8, 90만 원 나옵니다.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네요.
네. 오히려 쥐보다 귀뚜라미 값이 더 많이 들어서.
그래서 모니터 도마뱀이 워낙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기피하는 것도 있긴 한데 생각보다 지능이 높아가지고 키우다 보면은 은근히 재밌어요. 또 사육장 열어놓으면 알아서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추우면 알아서 기어 들어가서 저기서 자고 침대 똥 한번 싸고 다시 이제 들어가고.
네. 제가 그래서 이제 집에서 쫓겨난 이유 중 하나가 그런 이유도 좀 없지 않아 있어서.
<laughs> 오, 태구도 있네?
네, 이쪽도 이제 tegu blue tegu 두 마리랑 블루랑 하이브리드 된 tegu 한 마리 있어요. 물 수도 있는데, 아이고.
아, 꺼내지 말죠. 꼬리, 꼬리, 꼬리.
네. 물진 않은데 날뜁니다.
tegu는 이제 아까 전에 있었던 모니터랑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얘네는 이제 꼬리를 자를 수가 있어요. 좌절이 가능해서 약간 좀 눈치 보면서 만져야 돼요. 약간 아, 고소하려나 싶은 딱 그 정도 수준으로. <laughs> 얘네가 이 tegu 도마뱀이 인기가 진짜 많잖아요.
네, 요즘 대형을 이룬다? 무조건 tegu 키워. 약간 이런 마인드 말이 나올 정도로 이제 많이 이제 네, 제가 또 호주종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이 친구 또 KR10입니다.
호주 생물들이 많네요, 여기. 아,
오랜만에 만졌더니 더 hissing하네요.
덤비네요.
네, 이제 네, 맞습니다.
여기 또 밑에는 우리 기치 스킹크. 요, 되게 좀 신기한 아이들인데 얘네 종이 되게 많은데 대부분의 분양 금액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높아요. 다만 이제 잡식성이고 키우기도 좋고 또 성격도 온순해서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보아.
네, 이제 dotted라고 하는 short-tail boa의 라인이에요.
오.
이제 patternless 타입이라.
Patternless라는 거 이제 몸에 무늬가 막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사라지고 거의 민무늬처럼 나오는 그런 약간 유전적인 돌연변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와, 그래도 아무튼 이렇게 공장 건물에서 이렇게 자기만의 공간 만들고 생물들 키우는 게 되게 좀 약간 아지트 느낌이라서 재밌네요.
많이 오히려 저희 매장은 일반인들은 솔직히 많이 안 오고 업자 사장님들이 많이 놀러 와요.
네.
네, 재밌다고 옛날 그 시절 얘기하면서 이제 막 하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옛날 얘기 많이 하고 하니까 그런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 20년 전 파충류 시장 얘기요.
네, 맞습니다.
아, 저도 갑자기 이거 보니까 좀 탐난다. 혹시나 이제 남는 건물이나 창고, 뭐 공장 부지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거기서 사슴벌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임대료는 좀 싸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는 친구들 많이 봤고, bearded dragon 처음 태어났을 당시 사진 같은 거 많이 모아놓으셨나요? 영상과?
네네, 이미 에그 커팅하는 영상이나 hatching하는 영상 많이 찍어놨거든요.
네. 아, 다 저한테 보내주시고, 혹시 이번 5월 애니멀 포럼 참가하시나요?
아, 지금 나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5월 애니멀 포럼에 제가 이제 어린이날에 이제 애니멀 포럼을 여는데, 그때 여기 바라노스 대표님의 좀 이쁜 파충류들을 거기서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진짜 공룡 같다라는 느낌이 오니까 많이들 오셔서 한번 직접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일단 뭐 저희 모니터들 많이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고요. 모니터 너무 크다라는 인식을 좀 많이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입견 때문에 막 모니터는 쥐만 먹어 이런 것 때문에 좀 소외된다고 해야 되나? 그 부분도 좀 제가 이제 행사 같은 거 나가서 많이 보여드리면서 그런 부분도 해결하고 집에서 충분히 사육하는데 부담 없고 순하다는 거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알겠습니다. 오, 그럼 마무리하기 전에 한번 귀뚜라미 뭔가 한번 볼 수 있나요, 모니터가?
아, 네.
오, 잡먹방이네요.
네. 이 정도로 먹성이 좋습니다. 예민하지 않고.
진짜 공룡이 밥 먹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 행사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laughs>